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아빌라의 성녀 예수의 데레사 자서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삼 장 거룩한 친구가 옛날의 좋은 소망을 어떻게 일깨워 주었으며 또 주님이 어떤 모양으로 그녀를 비추기 시작하여 그녀가 빠져있던 속임수를 보게 하셨는지를 이야기한다. 점차로 나는 이 수녀의 뛰어나고 성스러운 이야기에 맛을 들이기 시작하여 하느님에 대해 잘 말씀하는 그분의 이야기를 즐겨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신중하고 뛰어난 덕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나는 내 평생의 어느 때를 막론하고 하느님에 대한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지 않은 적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수녀님은 복음의 다음 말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뽑히는 사람은 적다 라는 구절을 읽는 것만으로 어떻게 수녀가 되려고 결심했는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녀님은 주께서 당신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는 사람들에게 주실 보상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나는 이런 거룩한 친구와의 사귐으로 좋지 못한 친구와 어울려서 생긴 버릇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영원한 보화에 대한 갈망이 내 영혼 안에서 싹트자 수도 생활에 대해 지니고 있던 그처럼 심한 싫증이 점차로 줄어져 갔습니다. 수녀들 중 누군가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드리거나 무슨 덕행을 실천하는 것을 보게 될 때면 무척 부럽게 느껴졌습니다. 무디고 차디찬 내 마음은 수난의 서적을 전부 읽어도 한 방울의 눈물조차 나지 않는 정도였기에 나는 그 점이 슬펐습니다. 이 수도원에서 일 년 반이라는 세월을 보내는 동안 나는 참으로 좋아졌습니다. 숱한 구송기도를 드리기 시작했고 나도 하느님을 섬길 수 있는 생활로 이끌어 주시도록 주님께 기도드려 주십사고 수녀들에게 부탁도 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수녀가 되고 싶은 것은 아니었고 오히려 하느님이 수도 생활로는 부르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결혼 생활도 두려워하였습니다. 이 수도원에서 지내던 마지막 무렵에 나도 수도 생활에 좀 마음이 끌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수도원에서 수도 생활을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알게 된 어떤 어려운 신심 행사 때문인데 나에게는 그것이 너무 지나친 것으로 생각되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몇 분의 젊은 수녀는 내가 그런 생각을 지니는 것을 돕기까지 했습니다. 만일 이 수도원에 의견 일치가 있었다면 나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편 나는 다른 수도원에 친한 친구가 있었으므로 만약 수녀가 된다면 그 친구가 있는 수도원에 가리라는 것이 한 가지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나는 내 영혼의 유익보다는 내 감정과 허영심을 만족시키는 쪽을 더 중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도 생활을 하려는 좋은 희망이 가끔 일어나기는 했습니다만 곧 가셔지곤 해서 나는 쉽사리 결정을 짓지 못한 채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즈음 나는 내 영혼의 선익을 위한 일에 등한하지는 않았으나 주님은 나를 위한 가장 좋은 성소를 마련하는 일을 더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에게 중한 병을 허락하셨고 이 때문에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복되자 시골 사는 언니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이 언니는 나를 무척 귀여워하였으므로 만일 언니 뜻대로였다면 나는 도저히 그 곁을 떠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언니의 남편도 나를 아껴 주었습니다. 나에 대한 온갖 정성을 다해 주었으니 이것은 내가 주님께 감사드려야 할 한 가지 은혜입니다. 그 이유는 나는 어디서든지 사람들의 정성 어린 사랑에 감싸이곤 하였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나라는 존재는 이렇게 못난이라 주님의 이런 모든 은혜에 보답할 줄도 몰랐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큰 아버님 댁에 들르게 되었는데 그분은 퍽 신중하고 덕망이 높은 분이었습니다. 부인은 이미 돌아가셨고 주님께서는 당신만을 섬기도록 준비하시는 중이었습니다.
말년에 그분은 모든 재산을 버리고 수도 생활에 들어간 후 훌륭한 죽음을 맞이하였으니 나는 그분이 주님을 뵙는 그지없는 행복을 누리고 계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그분은 나를 당신 댁에 며칠 묵게 하였습니다. 그의 일과는 가스틸리아 말로 쓰인 좋은 책을 읽는 것이었고 하시는 말씀은 보통 하느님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에 덧 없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나에게 책을 읽어달라고 부탁하셨는데 읽어드리는 책은 내 구미에 맞지 않았으나 흥미가 있는 것처럼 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라면 나 자신이 설령 싫증을 느낄지라도 매우 친절하게 했습니다. 이런 일을 다른 사람이 했더라면 덕행이 되었으련만 나에게는 큰 잘못이 되었습니다. 나는 가끔 너무도 신중성을 잃었으니 말입니다. 아, 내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임은 나를 쓰시려고 얼마나 희귀한 길을 준비하셨습니까? 나는 원치 않았으나 주님은 어떻게든지 나 자신을 이기게 마련하셨사오니 주님은 영원히 찬양받으소서. 아멘. 백부님 댁에는 잠깐 머물렀으나 거기서 읽고 들은 하느님의 말씀과 거룩한 분과 함께 지낸 일들이 내 마음에 깊이 새겨져 어렸을 적에 배운 진리를 좀 더 확실히 터득했고 지상것의 허무함과 덧없는 세속의 하루살이 같은 인생 등 여러모로 깨치는 바 컸습니다. 만일 내가 죽음을 맞이한다면 영락, 영락없이 지옥에 가는 길 위에 있음을 생각하며 떨기 시작했습니다. 아직도 수도 생활을 하겠다는 결심은 하지 못했으나 그 신분이 가장 좋고 제일 확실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생활을 하려고 자신을 억제하며 차츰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싸움은 석 달쯤 계속되었습니다. 나는 다음과 같은 이유를 방패로 내세워 나 자신과 싸웠습니다. 수도 생활의 괴로움과 번민은 제 아무리 크다 한들 연옥만은 못할 것이다. 나는 기왕에 지옥 가게 마련이었던 위인이 아닌가. 그러니 남은 생애를 연옥 같은 곳에서 지낸들 그리 대단스러울 것이 있겠는가. 더구나 그 다음에는 곧장 천국에 갈 테니 말이다.
이것이 내 소망의 전부였습니다. 나로 하여금 수도 생활에 들어가도록 결심케 한 것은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라기보다는 노예적 두려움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악마는 안락을 즐겨 버릇하는 내가 수도 생활의 어려움을 견뎌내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때 나는 구세주께서 참으신 고통을 되새기면서 이런 생각을 물리쳤습니다. 주님을 위해 이번엔 내가 얼마만큼의 고생을 겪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닐 것이라고, 또한 주께서 내가 견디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생각도 응당했을 터인데 확실히 그런 생각을 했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하여간 이 시기에 나는 심한 유혹을 당했습니다. 나는 실신할 정도의 고열에 신음했습니다. 워낙 약질이었으니까요. 내 기운을 북돋아 준 것은 내가 이미 좋은 책들과 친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나는 성 예로니모의 서간집을 읽고 있었는데 거기서 큰 용기를 길어낼 수가 있었고 따라서 아버지께 내 성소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내 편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수도복을 입는 것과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명예심이 강한 나로선 일단 입 밖에 낸 이상 무슨 일이 있어도 물러설 수는 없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에 대한 애정이 너무나도 큰 아버지로서는 내가 떠난다는 것을 승낙하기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몇 사람이 나의 청으로 아버지를 누그러뜨리려고 애를 써보았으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겨우 얻었다는 대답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다음 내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나 자신을 믿을 수도 없고 자신의 약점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 결심에서 되돌아설까 두려웠습니다. 그러니만큼 아버지의 결정은 나에게 조금도 합당치 않다고 생각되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나는 지금부터 이야기하려는 다른 방법으로 내 계획을 실현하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